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로트럭의 바로실장입니다. 저희 화성에 있는 바란 화물차 차고지에 와서 영상을 찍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SK 주유소에서 쓰는 차량이죠. 알루미늄 탱크로 제작되어져 있는 주유차 안내 드립니다. 특급 차량이고요. 이제 17년 5월 등록에 1000km를 운행한 요 SK 주유소에서 기름을 이렇게 운반을 하던 차량을 저희가 매입을 했고요. 화물차 자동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니엘 주유기를 사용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타고 5000리터급 알루미늄 탱크에 다니엘 주유기 자동 릴까지 있는 요 차량인데, 요게 지금 금액은 4,500만원에 저희가 광고를 해서 판매를 할 예정이고, 뭐 여기서 조금 뭐 한 100만원 정도, 200만원 정도는 저희가 최대한 빼서 판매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직물 시트로 되어 있는 그런 옵션은 좋지는 않지만 관리가 어느 정도 되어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기름때들이 많이 크게 묻진 않았어요. 그리고 옵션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수동 차량이고요. 요거는 뭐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 후방 카메라나 내비게이션을 쓸 본 차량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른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저렴하게 안내를 드려가지고 판매를 서로 하면 좋은 부분들이라서 저희 이제 다른 데보다는 저렴하게 안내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상단 전화로 전화 주시고 필요하신 차량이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그런 것들도 많이 취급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 참고해서 오셔가지고 구매를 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요 주유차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러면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